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MLS 시즌이 막바지에 접어들고 11월 A매치 주간을 앞두고 전 세계 축구 팬들은 잠시 휴식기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슈퍼스타 손흥민 선수가 소속된 LAFC는 지금 그라운드 밖에서 터진 충격적인 고백 때문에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다룰 이야기는 제목 그대로입니다. 우린 손흥민에게 숨기고 있었다. LAFC 수뇌부에서 나온 이 발언은 팬들을 패닉에 빠뜨렸고, 곧이어 손흥민 시스템 뒤에 숨겨진 숨은 조력자의 실체가 밝혀지면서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현재 LAFC를 이끌고 있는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은 이미 올 시즌을 끝으로 가족과 함께 독일로 돌아가겠다며 사퇴를 선언한 상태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합류라는 대박을 터뜨렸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결정이었죠. 모두가 무리뉴, 콘테, 혹은 지단 같은 세계적인 명장이 손흥민을 지도하기 위해 LAFC 지휘봉을 잡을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미국 현지 매체에서 유력하게 거론된 차기 감독 후보는 예상 밖의 인물이었습니다. 바로 LAFC의 수석 코치 마크 도스 산토스입니다. 솔직히 좀 김이 빠지는 소식이기도 했죠. 하지만 오늘 저희는 단순해 보이는 이 내부 승격 속에 반전 중의 반전이 숨겨져 있음을 밝혀내겠습니다. 왜 LAFC 수뇌부는 도스 산토스를 유력 후보로 밀고 있으며 그가 LAFC의 시스템 설계자라는 충격적인 진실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들이 손흥민 선수에게 숨기고 있었다는 그 비밀은 대체 무엇을 의미할까요? 지금부터 MLS 컵 우승을 노리는 LAFC의 내부 역학 관계와 미래를 쥐고 있는 새로운 감독의 정체를 흥미진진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LAFC의 다음 시즌이 왜 더 기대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LAFC의 차기 감독으로 마크 도스 산토스 수석 코치가 유력하다는 소식은 처음에는 많은 축구 팬들을 실망시켰습니다. 그는 1977년생, 48세로 캐나다와 포르투갈 국적을 가지고 있으며 프로 선수 경력은 길지 않습니다. 게다가 과거 밴쿠버 화이트캡스 감독 시절의 성적 때문에 우려의 목소리가 컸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미국 매체 원풋볼과 디 애슬레틱의 심층 보도를 통해 마크 도스 산토스는 단순한 수석 코치가 아닌 LAFC의 압도적인 성공 뒤에 숨겨진 핵심 브레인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LAFC 수뇌부는 사실상 우린 도스 산토스가 팀의 모든 것을 설계하고 있다는 사실을 손흥민에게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고 있었다 고 고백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바로 LAFC 시스템의 설계자였기 때문입니다. 도스 산토스 코치는 LAFC가 창단될 때부터 함께했던 창단 멤버입니다. 체룬돌로 감독이 이끌던 2022년 MLS컵과 서포터즈 쉴드 우승을 이끌고 챔피언스컵, MLS컵 결승 등에 진출하며 LAFC를 미국의 빅클럽으로 끌어올린 모든 과정에 그의 지문이 새겨져 있습니다.
현지 매체 평가, 지금 손흥민과 데니스 부앙가가 활약하는 모든 4-3-3 역압박 전술이 도스 산토스의 머리에서 나온 것이다. 그는 LAFC의 압박 진화를 이끈 설계자이다. 특히 손흥민 선수에게 최적화된 시스템이 바로 그의 작품이라는 사실은 팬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수비 관여는 줄이고 공격에만 치중하며 슈팅 수가 증가하는 파괴적인 전술이 바로 도스 산토스 코치가 완성시킨 LAFC 스타일의 핵심이었던 것입니다. LAFC 수뇌부가 도스 산토스를 차기 감독 1순위로 꼽는 5가지 핵심 이유를 요약해보면 그의 존재가 얼마나 절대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현 4-3-3 역압박 전술을 완성시킨 핵심 브레인. 4개 국어에 능통하며 특히 손흥민 같은 슈퍼스타가 팀 전술에 빠르게 적응하도록 도운 결정적인 조력자. 밴쿠버에서의 좌절을 값진 상처로 승화시키고 LAFC 복귀 후 MLS컵 우승 등을 경험하며 자신을 증명. 고지대에서 압박하는 방법까지 설계하는 전술판 덕후로 오스틴 완파 등 최근 LAFC 성공은 그의 전술적 준비성 덕분. 무리뉴 같은 big name을 데려와 팀을 뒤집을 필요 없이 지금의 성공을 이어갈 연속성에 가장 적합한 인물. 결국 LAFC 단장 존 토링턴이 10년 가까이 도스 산토스를 지켜보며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있기에 그의 부임은 정해진 수순이나 다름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하나의 충격적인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마크 도스 산토스 코치의 과거 이력입니다. 도스 산토스 코치는 LAFC를 떠나 2년 반 동안 밴쿠버 화이트캡스의 감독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LAFC는 MLS 컵 플레이오프 8강에서 바로 그 밴쿠버와 맞붙게 되었습니다. 밴쿠버에는 토마스 뮬러 선수가 있죠. 현지 매체 분석, 한때 밴쿠버를 영광으로 이끌겠다고 약속했던 이상주의적인 감독이었던 그는 이제 LAFC 수석 전술가로서 BC 플레이스로 돌아온다. 그는 자신이 재건하려 했던 바로 그 팀을 탈락시키려고 하며 터치라인 반대편에 서 있다. 손흥민 대 뮬러의 전설 대전이 성사된 이 중요한 경기에서 도스 산토스는 뮬러가 있는 팀을 잘 아는 조력자이자 다음 시즌 손흥민의 감독이 될 유력 후보다. 이보다 더 드라마틱한 이야기가 있을까요? 손흥민과 뮬러의 맞대결은 단순히 두 슈퍼스타의 충돌이 아니라 LAFC의 미래 감독이 자신의 옛 팀을 상대로 전술적 승리를 거둬야 하는 시험대가 된 것입니다. 이 매치가 챔스 결승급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하나 더 추가된 셈입니다. 도스 산토스 코치 입장에서는 차기 감독직을 맡는 부담이 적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팀의 핵심 선수인 손흥민 선수가 겸손의 아이콘이기 때문입니다. 슈퍼스타가 있는 팀은 자칫 선을 넘는 행동들로 팀 분위기를 해치고 감독의 고유 권한까지 침범할 수 있어 꺼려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다릅니다. 현지 극찬, 손흥민은 겸손의 아이콘이며 어떤 감독이든 그 감독에 따르는 품격을 가지고 있다. 심지어 팀의 분위기까지 감독이 원하는 분위기로 끌어올려주는 선수이다. 손흥민 시스템 위 설계자이자 손흥민 선수에게 절대적인 신뢰를 받는 조력자, 그리고 겸손하고 품격 있는 슈퍼스타를 지도하게 될 도스 산토스 코치는 아마 영광스러운 감독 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다만 LAFC 수뇌부가 도스 산토스에게 요구할 단 한 가지는 명확합니다. 손흥민을 절대로 다르게 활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 그의 가장 큰 장점인 수비 관여를 줄이고 오직 공격에만 치중하게 하며 슈팅수를 극대화하는 전술을 유지해야 합니다. 괜한 욕심으로 손흥민을 공격형 미드필더로 세우거나 붙박이 윙어로 활용하는 과거의 구식 전술을 꺼내들어서는 안 됩니다. 도스 산토스는 손흥민을 잘 알고 손흥민에게 최적화된 시스템을 설계한 사람이다. 내년에도 이 파괴적인 시스템을 이어갈 것이기에 오히려 LAFC의 미래는 더 기대된다. 물론 팬들의 염원대로 무리뉴 같은 세계적인 감독이 오는 것도 좋겠지만 무리뉴 감독은 이미 포르투갈 벤피카 감독을 맡고 있으며 목표는 포르투갈 국대 감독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실적으로는 LAFC의 성공을 이어갈 연속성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는 우린 손흥민에게 숨기고 있었다 는 LAFC 수뇌부의 충격 발언을 통해 팀의 성공 뒤에 숨겨진 숨은 조력자 마크 도스 산토스 코치의 실체를 확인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MLS에서의 진짜 시즌은 내년 2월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그 전에 그는 자신에게 가장 최적화된 시스템을 만든 감독 유력 후보와 함께 뮬러가 있는 밴쿠버를 상대로 전술 대전을 치르게 됩니다. 이보다 더 흥미로운 스토리는 없을 것입니다. 저희는 이 모든 드라마의 결말이 손흥민 선수의 우승으로 끝날 것이라고 강력하게 기대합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롭고 유익하셨다면 저희 채널에 힘이 되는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와 MLS의 모든 비하인드 스토리, 그리고 MLS 우승을 향한 도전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